시력의 이상 정도를 측정하는 굴절검사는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측정되게 됩니다. 첫 번째, 타각적 굴절검사는 고객의 의사와 상관없이 기계를 통해서 측정하는 시력검사가 되겠습니다. 안경원을 방문했을 때 사람 체격만한 기계에다가 턱을 대고 멀리 보이는 열기구 혹은 집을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멍하니 바라보는 상태에서 기계에서 눈에 빛을 쏘고 반사되는 빛을 계산하여 굴절 이상 정도를 측정하게 됩니다. 타각적 굴절 검사기의 가장 큰 장점은 대략적인 굴절 이상도를 빠르고 신속하게 예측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살아 움직이는 사람 눈에서는 수정체가 조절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조절 쪽에 문제가 있는 경우에서는 수치가 많이 틀리게 측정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자각적 굴절검사 측정 방법이 있습니다. 이는 고객과 검사자가 서로 보이는 상태를 확인해 가면서 시력검사를 측정하는 방법입니다. 이 중에는 또 한쪽 눈씩 검사를 하는 방법이 있고 두 눈을 모두 뜨고 진행하는 양안 개방 굴절검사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한쪽 눈씩 시력을 측정하는 단안 검사의 경우 한쪽 눈을 가리게 되면 빛의 양도 줄어들고 두 눈이 함께 움직이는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와 다른 상태가 되고 이렇게 측정된 측정값은 상대적으로 조금 높게 세팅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마이더스 안경원에서 실시하는 양안개방 검사는 평소 생활처럼 두 눈을 모두 뜨고 시력검사를 측정합니다. 이 검사의 가장 큰 장점은 평상시 생활, 두 눈을 뜨고 생활하는 일상적인 모습과 유사하기 때문에 시력 변화가 많은 경우, 그리고 조절 이상의 문제가 있는 경우에 더욱 적합합니다. 2017년부터 마이더스 안경원을 찾아주시는 고객분의 사례를 통해서 ARK 타각식 굴절검사와 자각식 굴절검사의 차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경우에는 타각식 굴절검사가 대부분 정확하게 맞습니다. 하지만 어떤 이유에서 눈에서 조절 쪽에 문제가 있는 경우는 그렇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2017년 당시 안과 안경원을 방문하셨을 때 전혀 눈에는 문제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고객분은 근거리를 볼 때 너무 초점을 맞추기가 힘들고 사물이 겹쳐 보인다는 불편함을 호소하고 있었습니다.
대략 5디옵타 정도의 7단계, 8단계의 난시가 수평 방향으로 세팅되어 있었습니다. 제가 검사를 하자 흐리고 불편하고 초점이 맞지 않는 이유는 난시가 아닌 두 눈의 양안시 이상이었습니다. 수직 방향으로 초점이 맞지 않으면서 겹쳐 보이게 되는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해서 고객분은 눈을 가늘게 뜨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눈을 가늘게 뜨다 보니 각막이 눌리고, 그렇게 눌린 각막은 타각식 굴절검사에서 실제와는 다르게 측정되었습니다. 이런 수치를 바탕으로 이와 유사한 처방을 하게 된다면 당연히 안경은 편할 수가 없습니다. 기존의 습관을 고려하여 난시만 빼고 수직 프리즘을 처방하자 한결 더 편안하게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두 번째 처방에서는 난시 방향을 수평 방향이 아닌 수직 방향으로 처방을 하였습니다. 결국 기존에는 대략 한 7단계, 8단계의 수평 방향의 난시를 마이다스 안경원에서는 2차에 걸쳐서 수직 방향으로 4단계 정도를 넣어드렸습니다. 결국은 12단계의 난시 방향이 차이가 나는 결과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타각적 굴절검사 ARK를 이용한 시력검사는 대부분의 경우에는 정확하게 맞을 수가 있지만 눈에 어떤 힘이 들어가는 상태에서는 정확도가 떨어집니다. 단지 참고의 자료일 뿐 그 수치 자체를 처방에 직접적으로 적용하는 것은 고려해 봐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조절을 일으켰던 이유는 두 눈의 수직 방향의 시선의 어긋남이었습니다. 이 시선의 어긋남을 프리즘을 통해서 처방을 해주고 실제 필요한 난시 방향을 처방해드리자 한결 편안하게 볼 수 있다고 만족해 하셨습니다. 시력검사를 측정하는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무엇이 꼭 옳고 그르다를 평가할 수는 없습니다. 평가는 고객분의 재방문에 의해서 서서히 증명되고 있습니다.